네, 안녕하세요. 하이명리입니다. 네, 잘 계시죠? 네. 오늘은, 어, 오늘은 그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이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요. 그, 그 일지, 일주에, 우리가 일주, 일주에 진토를, 어, 진토를, 어, 진토를 지지에 어, 이렇게 깔고 계신 분들, 어, 그러니까 총 다섯 분이 계신데, 어, 그죠? 음, 이렇게 여기 일간이 있고요. 어, 이 일간 밑에 진토를 깔고 계신 음, 그런 분들의 다섯 분들, 어, 그 다섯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그 새해와 관련해서 어, 좀 어, 전해드릴 말씀 내용이 있어서 어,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 전체적인 그 생각의 출발은요, 이런 겁니다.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변화의 시작점. 네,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그 변화의 시작점이라고 이제 큰 테마가 이제 이렇게 잡히가, 잡히게 되고요. 이 변화라는 거는 제가 이제 다 이슈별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떤 이슈에서 그러한 변화가, 어, 그러한 지점에서 변화가 나타날 것이다 라는 걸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보면요. 이, 대, 이, 이 전체적인 이 글자, 이, 이 제가 말씀드린 방금 변화의 시작점이라는 걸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게 삼 년 정도, 음, 이 이슈 자체는 그렇게 쉽게, 어, 이렇게, 어, 소멸되는 것은 아니고요. 이 이슈 제가 말씀드리는, 어, 개별 분들마다 말씀드리는 그 이슈가, 어, 삼 년 정도 지속될 거로 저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참고 말씀을 드리면, 그 진토, 그러니까, 음, 장, 그러니까 올해가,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갑진년이잖아요. 그죠? 음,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이렇게 갑진년인데, 이 갑진년의 진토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이 을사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게 바뀌는 게 이제 포인트거든요. 음, 이게 이제 변화의 시작과 관련이 된 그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포인트 잡으시는 지점은 이 지점으로 잡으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이 이천이십오 년으로 바뀌는데 변화의 시작점이 될 테고, 그 변화에 가장 큰 영향을 많이 받는 분들이 어, 밑에, 음, 이렇게 일지, 일, 일주에서 어, 진토를 이렇게 깔고 계신 분들이 어, 많은 변화를 겪게 될 것이다. 그래서 좋은 변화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어떤 느낌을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경진일주부터 제가 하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경진일주분. 어, 경진일주분들, 음, 이렇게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에, 아, 물론 제가 이제 그 또, 또 이천이십오 년하고 관련해서, 어, 찍은 게 있기 때문에 뭐 제가 꼭 뭐, 어, 일부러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어, 참고를 해 주셔야 돼요. 그거는. 음, 그 내용도 분명히, 어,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예측 가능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어, 말씀을 드렸고 미리 찍은 게 있죠. 그래서 그런 것도, 어, 조금 이렇게, 어, 좀 참고하실, 어, 상황이 되신다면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경진일주부터 할게요. 내년에 이제 남녀 공통으로, 어, 남녀 공통으로 경진일주 분들한테는 일단 좋은 점이 있어요. 어, 어떤 게 좋냐면요. 좋은, 어, 좋은 자리, 네, 좋은 자리, 그러니까 직장이 되겠죠. 어, 그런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것조차도, 어, 변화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러니까 내년 일 년 동안, 어, 그런 상황이 들어올 수도 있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년 일 년이 아니면 삼 년 안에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경진일주분들, 어, 경진일주분들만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요, 이분들께서는, 어, 아마, 어, 기존에 이제 잘 지내오셨다면 매우 준비가 잘 된 상태라고, 음, 그러니까 이제 제안이 들어와도 제가 그, 그 본인들께서 그것을 스스로 소화하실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자리라는 건 그렇잖아요. 그죠? 준비가 잘 된 상태라고 저는 이제 판단이 됩니다. 음, 지나온 흐름 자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상황이 펼쳐질 수 있겠고, 내년을 기점으로 해서요, 변화의 시작점이 온다. 그리고 길게 보면 삼 년까지 그, 그런 일은 벌어질 수 있다. 그런 말씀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게 있냐면요. 그 담당 업무량 있잖아요. 담당하시는 업무량 자체가 또 증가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좋은 직장에 제한이 안 오시더라도 업무량 자체가 늘어나서 뭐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어떤 승진의 기회 같은 것들을 우리가 잡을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 경진일주 분들께서 그것을 감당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감당할 수 없다면 승진이 안 되겠죠. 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준비가 잘 된 상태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어찌됐건 그래서 좋은 어떤 직장 제한이 아니더라도 업무량이 증가하면서 승진의 기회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앞으로 내년부터 변화의 시작점이 어, 향후 삼 년간 이렇게 지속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성분에 한해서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경진일주 여성분입니다. 남성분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음. 남성, 조, 어, 괜찮은 남성, 좋은 남성과의, 어, 좋은 남성과의 인연, 그러니까 연애운이죠. 음, 연애운이 좀 상승하는 시기예요. 앞으로 삼 년 동안 어, 내년부터 시작해서 연애운이 좀 좋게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괜찮은 또 이렇게 좋은 남자분이 주변에 있으시면 잘 이렇게 보셨다가 어, 좋은 인연을 이렇게 어, 만들어 가시는 것도 좀 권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워낙에 또 그 총명하시기 때문에 경진, 경진일주 분들은 남녀 불문하고 다 총명하시기 때문에 그런 판단력을 잘 활용하셔서 음, 내년에 또 이렇게 여성분들의 경우에 한해서는 어, 좋은 또 이렇게 어, 배우자가 될 수 있는 어, 자질이 있는 그런 어, 좋은 남성을 잘 이렇게 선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충분히 그런 것들을 알아보실 수 있는 혜안이 있으시잖아요. 어, 그런, 어, 그런 식으로 그 남자의 어떤 그런 어, 면모 그런 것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경진일주는 이 정도 이렇게 제가 간-, 간략하게 요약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진일주 분들이 계세요. 음, 무진일주 분들, 어, 무진일주 분들이 계신데, 이 무진일주 분들, 무진일주 분들, 무진일주 분들 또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말씀을 드리면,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변화의 시작점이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죠? 음, 변화의 시작점. 어떤 변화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냐면, 어, 남녀 공통입니다. 첫 번째는 남녀 공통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어, 부분은 좀 중요한 게 있어요. 어, 이거는 좀 잘 지켜주셨, 좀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자기 표현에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자신이 생각한 것과 나의 생각과, 어, 나의 생각과, 어, 나의 의사, 어, 나의 의사가, 음, 상대방한테 적절하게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어, 나, 나, 나의, 어, 표현력 자체를, 어, 상당히, 어, 이렇게 잘 정돈하고 정리하고 연습도 하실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봐요. 음, 그래서 우리가 본의 아니게, 그러니까 의사소통을 최대한 중시하셔야 되는 겁니다. 음, 그 누구와 대화를 하시던 특히 경제활동 분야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실 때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어, 이렇게 잘 적절하게, 어, 정제해서 표현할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아, 앞으로 삼 년 동안 그렇게 하면 하실수록 어, 인풋, 인풋을 했을 때 우리가 아웃풋이 좋은 거죠. 음, 그죠? 음, 인풋을 하셨을 때 아웃풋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잘 따라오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꾸만 그런 어떤 의사소통을 신경을 안 쓰시고 어, 그러니까 생각이 드는 대로 말씀을 하시면 어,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자기 손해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되기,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내 생각을 잘 정리정돈해서 음, 나의 생각을 잘 정리정돈해서 그런 어떤 내가 표현을 해, 하는 연습이 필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느끼시는 기회도 많으실 거고 어, 그런 연습이 필요한 걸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또 사업을 하시던 분도 많기 때문에 어, 의사표현이 얼마나 중요한 거, 커뮤니케이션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무진일주 분들 남녀 점, 어, 공통적으로 인생은, 그죠? 아시다시피 실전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그 순간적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임기응변적인 능력도 사실 기르셔야 돼요. 음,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런 것도 능력, 재, 이렇게 재치 있게 말 그대로 음, 그런 식으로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의사소통 많이 신경 써주시고요. 음, 실전에 강한 의사소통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네요. 실전형 의사소통, 어, 실전형 의사소통, 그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좀, 좀 점잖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제가 표현을 해, 좀 이렇게 조금 세속적으로 해드리면 무진일주 분들은 좀 신사들이 많으세요. 신사. 어, 젠틀, 젠틀맨 개념이죠. 음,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세요. 좀 점잖으시고 좀 차분하십니다. 근데 이제 실전형 의사소통은 어때야 될 것 같습니까? 그 결국에는 내 의사를 전달해서 우리가 그 방향성을 제대로 잡고 들어가야 되는, 되는 거잖아요. 경제활동이라는 것. 어, 그런 문제도 있죠. 양보할 지점은 양보하더라도, 그죠? 어, 정확히 내 의사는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게 중, 그게, 그, 거기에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앞으로 내년부터 삼 년 동안 변화의 시작이 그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좀 드릴 말씀이 좀 많더라고요. 제가 정리를 해보니까 또 무진일주 분들께서는 좀 또 신경 써주셨으면 하는 건 뭐냐면, 제가 그 지금 여태까지 많은 것들을 배우시, 배우셔왔고, 배우, 배우, 어, 표현을 하자면 지금도 배우시고 있고 뭔가 배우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음, 그것을 지식을 돈으로 연결시켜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이 지식을 내가 갖고, 여기서 지식이라는 건 내 기술도 될 수 있고 경제활동에 관련된 모든 지식입니다. 음, 뭐 철학 지식 그런 게 아니에요. 음, 경제활동에 관련된 그런 지식이고, 그 지식을 어떻게 돈으로 연결, 연결시킬 수 있을지 최대한 생각하셔야 돼요.
최대한. 어, 그게 이제 앞으로 내년부터 삼 년 동안 계속 이어집니다. 그걸 생각을 잘 하시면서 의사표현을 잘하면 결국에는 좋은 성취가 있을 겁니다. 앞으로 삼 년간. 그렇게 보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성분들에 있어서는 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건 여성분, 여, 무진일주 여성분들만 해당되는 건데, 여성분들은 자녀분들 있죠. 음, 자녀분들하고 그 의사소통을, 어, 그러니까 의사소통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앞에 드린 말씀과 맥락이 좀 통하는 면이 있죠. 음, 그래서 자녀분들과의 어떤, 어, 의사가 잘 이렇게 토-, 통하지 않는, 그죠? 음, 생각이 잘 이렇게 교류되지 않는 그런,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마음 같지 않은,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전달이 안 되는 거죠. 그런 것도 많이 신경을 쓰시고, 어, 자녀분들과의 좋은 시간, 그리고 좀 편안한 시간을 많이 가지시면서 천천히 대화의 매듭을 풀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에 한해서는요. 그 다음에 이제 임진일주분들 계세요. 음, 임진일주분들 계신데, 이 임진일주분들은 어떤 제가 이제 생각이 들었냐면, 어떤 결론에 이르렀냐면, 내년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에 이런 사, 이런 걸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남녀 공통이고요. 첫 번째는 남녀 공통으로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조급한 마음이 드실 수 있어요. 음, 되게 조급해지실 수 있어요. 뭘 하시든지 간에 조급한 마음이 계속 이렇게 마음에서 올라오실 수 있는데, 그 조급한 마음을 좀 경계해 주시고 스스로, 음, 성인이시니까, 그죠? 어, 어른이시니까, 어, 어른답게 그런 걸 좀 경계를 해 주시면서, 그동안 고생 많이, 많이 하셨거든요. 음, 뭔가를 이루, 이루시는 과정에서, 어, 고생을 많이 하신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그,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는데 좋은 결실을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동안 많이 고생하신 만큼 좋은 결실이 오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걸 좀 조급해 하시면 안 되고, 좀 길게 일 년, 앞, 내년부터 이십오 년부터 이십육 년, 이십칠 년까지 이렇게 삼 년간 결실을 최대로 내가, 음, 거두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이 방향성 자체는 결실의 방향으로 들어가거든요. 임진일주 분들께서는. 그러니까 그 방향이 꺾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조급한 마음을 갖고 계시면 그게 이제 조금 마음적으로 불편하시니까, 음, 그런 우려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임진일주 분들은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갑진일주 분들 계세요. 갑진일주, 음, 갑진일주 분들, 음, 갑진일주 분들 계신데, 어, 잠시만요. 어, 제가 이제 사실 오늘은 좀 이론적인 걸 말, 말씀을 많이 안 드렸는데, 안 드리게 됐는데, 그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그런 이론적인 팁을, 이론적인 어떤 그 생각의 출발을 잘 활용하시면 좋고, 어, 또 제가 이론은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그죠? 음, 그런 거 참고하시면 충분히 이해는 되실 거라고 봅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갑진일주 분들은 남녀 공통이고요. 음, 남녀 공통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 절차를 중시하셔야 돼요.
어, 첫 번째도 절차, 두 번째도 절차, 세 번째도 절차입니다. 이건 경제활동에 있어서 절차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돈을 버시는, 돈을 버시는 경제활동을 하시는 전체 과정을, 전체 과정과 절차를 어, 완전히 이해하고, 완전히 이해하고 주, 존중해 주셔야 됩니다. 음, 이건 사람에 대한 존중도 필요하고요. 경제활동을 함께하는 사람에 대한 존중도 당연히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돈이 만들어지는 모든 전 과정에 대한 이해를 완벽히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내년부터 삼 년간. 그 다음에 규범과, 음, 규범과 어, 사회적 룰, 그죠? 음, 규범과 사회적 룰이나 관행, 그죠? 법률, 이런 것들을 어, 매우 중시하셔야 돼요. 이걸 조금 약간, 어, 약간 이제 평소보다, 음, 앞으로 조금 그게 좀 속도를 막 내시면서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어, 가볍게 어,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음, 규범이나 사회적 룰, 법률, 관행 이런 것들을 잘 지키시는 게 조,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갑진일주 분들 경우에는 남녀 공통으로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통이 크시기 때문에 음, 사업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내년부터 삼 년간 방향성입니다. 이거는 조직 관리, 그죠? 어, 회사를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행정이나 인사 쪽에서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음, 재무나 이런 쪽도 신경을 쓰시는 게 좋고, 어찌됐건 특히 행정하고 인사 쪽, 어, 사람 관리를 많이 잘 하셔야 됩니다. 행정, 인사, 조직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일주 말씀은 어, 병진일주입니다. 음, 병진일주 분들, 음, 병진일주 분들은 어, 내년에 어떤 그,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가시면 좋냐면 내년부터 앞으로 삼 년이겠죠. 변화의 시작점이니까요. 그죠? 음, 모든 경제활동, 어떤 종류의 경제활동을 하시든 간에 마무리나 결실에 최대한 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과정이 되게, 과정을 잘 진행을 하시거든요. 음, 근데 마무리와 결실이 조금 아쉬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다 됐는데 뭔가 이렇게 마지막에, 어, 포인트 하나를 놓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마무리나 결실에, 어, 최대한 신경을 쓰시는 앞으로 내년부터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이런 식으로, 음, 방향성을 잡으시면, 어, 결실에 좀 신경을 쓰시고 결론이나 결과물에 신경을 많이 쓰시면 좋다는 거죠. 음. 근데 다행스러운 점은 에너지나 체력적인 측면 있잖아요. 건강, 에너지, 체력이나, 어, 건강적인 측면은, 어, 매우 그 뒷받침이 잘 됩니다. 그래서 좋은 그 에너지를, 어, 좋은 에너지를 앞으로 삼 년간 내년 포함해서요. 변화의 시작점이니까요.
어, 그것을 잘 활용하셔서 최대한 마무리 잘 짓고 결실 잘 짓- 잘 짓고 어, 결과물을 잘 이렇게 형성해 가는 그런 걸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과정 자체는 잘 진행을 하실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쪽으로 어, 좀 마무리나 결실, 결과물 정도, 결과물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그런 에너지, 좋은 에너지니까요. 그것을 잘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은 조금, 어, 이제 거의 처음인데, 음, 이렇게 딱 그 일지, 일지로만 제가 이제 다섯 분을 말씀드렸어요. 음, 근데 워낙, 워낙에 이게, 왜냐면 명확, 거의 명확하기 때문에, 어, 거의 명확하기 때문에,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이었고, 자, 오늘 내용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음, 다음에 또 제가 드릴 말, 어, 드릴 내용이, 드릴 말씀이 생각이 들거나 하면 정리를 잘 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늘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